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 속에서요, 여러분은 어떤 믿음으로 지난 일주일을 보내셨습니까? 우리는 이 땅에서 현실을 살아갑니다. 그 삶을 그냥 살아가는 게 아니라 적어도 우리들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믿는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 삶, 그것을 우리는 신앙이라고 불러요. 그런데 이 현실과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믿음 사이에는 뭔가 불편한 것이 존재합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가면 현실을 따라가지 못하고, 그렇다고 현실을 살면 우리의 믿음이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의 믿음은 무엇이고 또 우리에게 현실은 무엇이겠습니까? 그 믿음과 현실 사이에 경계선이 있는 겁니까? 사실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믿음과 현실에서의 경계선은 없습니다. 없어야 맞는 거예요. 그런데 의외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요, 스스로 경계선을 만들면서 살아갑니다. 무슨 말이냐면, 믿음은 우리의 이상, 우리의 그냥 이념에 불과한 것이고, 현실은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피부로 맞닥뜨리게 되는 세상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스스로 만든 경계선에 갇혀서 믿음이 현실에 영향을 주지를 못합니다. 믿음은 믿음대로, 현실은 현실대로의 삶을 살아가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건 결코 바른 믿음이라고 할 수 없어요. 바른 믿음이라는 건 믿음이 현실을 지배하고 이끌어가는 것이 바른 믿음인 것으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비록 그 현실에서 시험에 들고 유혹을 받고 때로는 우리의 믿음 때문에 핍박받고 멸시와 조롱을 받는다고 할지라도 믿음이 방향을 잡고 그 자리로 우리의 현실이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른 믿음입니다. 여러분, 나무에게는요, 우듬지라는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듬지라는 거 들어보셨어요? 나무에는요, 우듬지라는 게 있는데 나무의 맨 꼭대기에 위치한 줄기의 끝부분을 말하는 거예요. 그 우듬지가 뭘 하는 거냐면 하늘을 향해서 수직으로 자라가면서 아래에 있는 가지들이 제멋대로 자라지 못하도록 통제하는 역할을 하는 게 우듬지라는 겁니다.
이 우둠지의 끝이 한 마디쯤 자라고 나서야 그 밑에 다른 가지들도 한 마디쯤 뒤따라 자라나는 거예요. 즉 나무는 우듬지가 방향을 잡아주는 대로 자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결국 나무에게 있어서 이 우둠지라는 것은 아래 가지들이 잘 자랄 수 있는 구심점의 역할을 해주는 것이고, 기준이 되어서 아래 가지들이 따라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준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이 이 땅에서 삶을 살아가면서 우리의 우둠지 역할을 하는 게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이 바르게 잘 자라고 있다면 그 뒤를 따라서 현실이 잘 자라게 되는 거예요. 하지만 현실이 우선이라고 생각하며 믿음을 포기하고 현실에 맞추어서 살아간다면 그 삶은 웃자란 나무가 되어서 언젠간 뽑혀지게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을 믿음으로 승리하십시오. 우리의 우듬지를 잘 따라서 살아가십시오. 요한복음 11장 1절에서부터 예수님께서 매우 사랑하신 세 형제가 등장합니다. 그 세 형제의 이름이 마르다, 그의 동생 마리아, 그리고 나사로라는 형제예요. 이들은 어떤 이유에선지 모르겠지만 예수님의 사랑을 아주 크게 받았던 형제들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나사로가 중한 병에 걸리게 되고 그를 걱정한 마르다와 마리아는 사람을 보내서 예수님을 청해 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마리아와 마르다의 청함을 들으시고도 그의 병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것이라는 정말 알 수 없는 말을 하시고는 계시던 곳에 이틀을 더 머무셔요. 이틀이라는 시간이 다 지나간 후에야 예수님께서는 비로소 나사로에게 가기로 결정하세요. 그런데 이미 그때는 늦었어요. 나사로는 이미 죽었어요. 그리고 장사 지내게 되었어요. 그 사실을 예수님도 알고 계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사로가 있는 베다니를 향해 가십니다. 우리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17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와서 보시니 나사로가 무덤에 있은지 이미 나흘이라. 아멘. 나사로는 마르다와 마리아가 보낸 사람이 예수님께 오던 그때에 이미 나사로는 죽었어요. 그래서 오고 가는 여정과 또 예수님께서 이틀을 더 머무셨던 것을 합하면 나흘이라는 시간 동안 나사로는 무덤에 있었던 거예요.
그 시간 동안 나사로는 이미 그의 육체는 썩어 들어가기 시작했고 그로 인해서 냄새도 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나사로를 만나기 위해서 예수님은 베다니에 오신 거예요. 더불어 다른 유대인들도 그곳에 있었어요. 성경은 그 유대인들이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문하러 왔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들 중에는 예수님께서 그곳에 오신 목적에 대해서 더 큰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을 치료하여서 낫게 하신 예수님께서 그가 사랑하시던 나사로의 죽음 앞에 어떠한 행함을 취하실지를 궁금해하는 거예요. 죽기 전에 오셨으면 좋았을 텐데 이제는 그를 구원하지 못한다는 조롱과 함께 예수님, 당신이 능력이 있으시다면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라고 조롱하기 위해서 그 자리에 있는 거죠. 한편 예수님께서 오신다는 말을 들은 마르다는 즉시 나가서 맞이하지만 마리아는 집에 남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만난 마르다는 곧바로 자기가 가지고 있던 불평을 쏟아내기 시작해요. 뭐라고 합니까? 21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21절. 자, 시작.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아멘. 안부 인사를 나눌 겨를도 없어요. 예수님 그동안 잘 계셨어요? 라고 묻지도 않아요. 다짜고짜 마르다는 자기의 마음을 따져 묻듯이 내어놓습니다. 그런데 이 불만 가운데에는 그의 믿음이 들어있어요. 그 믿음이 뭐예요? 예수님이라면 나사로의 병을 능히 고치실 수 있을 거라는 믿음이에요. 예수님이라면 나사로가 병들어 있을 때 오셔서 만져만 주시고, 아니 눈이라도 맞춰주셨으면 그 병이 나을 수 있었을 거라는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예수님께서 오시지도 않았고 고쳐주시지도 않아서 죽어버렸습니다. 그걸로 끝난 거예요. 모든 게 끝났어요. 마르다의 현실은 좌절과 절망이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르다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22절 말씀 읽어볼게요. 읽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아멘. 마르다는 예수님 앞에서 이제 모든 것이 다 끝났다는, 다시 말해서 나사로는 이미 죽어버렸으니까 아무리 예수님께서 오셨어도 더 이상 어떻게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22절에 와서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이라면 뭐든 응답될 거라고 믿습니다라고 말하는 거는요, 지금 나사로를 살려주십시오라고 말하고 있는 게 아니에요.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 앞에 구하는 것을 하나님이 들어주실 겁니다 라는 것을 내가 알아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나사로가 죽기 전에 오셔서 나사로를 위해 기도해 주셨다면 치료해 주셨을 것을 나는 알아요. 혹시 지금은 죽었지만 나사로를 살려주실 수 있습니까? 나사로를 살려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기도하시면 무엇든 들어주실 거라고 알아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마르다에게는 지금 믿음과 확신이 있었다면 아마도 하나님께 주실 줄을 안다고 고백하기 전에 예수님을 향해서 나사로를 살려달라고 간구했을 거예요. 지금은 죽었지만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면 하나님이 살려주실 거라고 나는 믿어요. 그러니까 살려주세요 라고 부르짖었을 거예요. 그런데 마르다는요, 그냥 알아요 하고 끝나요. 여러분, 마르다의 믿음은요, 아는 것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믿는 게 아니에요. 아는 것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행하실 수 있다는 것을 아는 것, 알기 때문에 아는 것으로 끝났지 더 이상 한 예수님께 부르짖지 않아요. 간구하지 않아요. 왜요? 그냥 아는 거니까요. 믿는 게 아니니까요. 여러분, 우리의 지식은요, 우리의 지식은 결코 기적을 가져다 주지 않습니다. 기적은 우리의 지식이 아니라 믿음에서 시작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물론 믿음을 더욱더 확고하게 하기 위해서 지식도 있어야 되고 경험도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기 위한 도구일 것뿐이지 기적을 일으키는 근본이 아닌 거예요. 지식은 그냥 지식인 거예요. 지금 마르다의 믿음은 지식에 머물러 있어요. 이미 죽어버린 나사로, 무덤에 장사된 지 나흘이나 지나서 썩어가는 냄새나는 나사로에게 더 이상 희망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썩지만 않았더라도, 아니 죽지만 않았더라도, 눈은 못 뜨고 말은 못할지언정 숨이라도 쉬고 있었으면 예수님이 치료해 주실 수 있었을 텐데 이미 숨은 끊어졌고 심지어 그의 육체가 썩어가고 있는 그 지금 예수님께서 뭘 하실 수 있겠냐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은 알겠지만 마르다의 눈에 보이는 현실이 너무나 커요. 그의 현실을 뒤집어 엎을 만한 믿음이 마르다에게는 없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경험하는 문제는요, 언제나 감당할 수 없을 만큼 큰 거예요. 도저히 견뎌낼 수 없는 무게이기 때문에 그게 문제가 되는 거죠. 견뎌낼 수 있다면 그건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내가 견뎌낼 수 없기 때문에, 내가 해결할 수 없기 때문에 기도하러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구하는 것을 주실 줄로 아는 믿음에 멈춰 있다면 여러분, 그 기도는 응답되지 않습니다. 왜요? 우리의 문제가 너무나 큰 나머지 그 문제를 뒤집어 엎을 기대를 생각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미 끝났어요. 해결할 수 없어요. 그래서 내 마음이 너무 아파요. 그냥 이 문제를 해결해 주지 말고 내 마음을 위로나 해주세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한 마르다에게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23절 말씀 읽어보세요. 23절 읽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아멘. 여러분, 지금 예수님께서는 죽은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거라고 말씀합니다. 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이 이야기의 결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한 일 혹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럼요. 무덤 문 열고 예수님께서 나사로에 나오라 라고 말씀하셨고, 그 칭칭 감은 붕대를 이끌고 뚜벅뚜벅 걸어 나오는 나사로를 우리는 이미 상상하고 있잖아요. 그런데요, 마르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믿으라고 이야기해 주시는 것은요, 다시 살아날 거라고 얘기하시는 이 순간에서 마르다는 그 상상을, 그 생각을 할 수 있냐고요? 못 하잖아요. 경험해 본 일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마르다도요, 예수님의 말씀에 당연하다는 듯이 이렇게 대답합니다. 24절 읽어보겠습니다. 24절, 마르다가 이르되 마지막 날 부활 때에는 다시 살아날 줄을 내가 아나이다. 아멘. 여러분, 23절에서 예수님의 말씀과 24절에 있는 마르다의 고백은 달라요. 완전히 달라요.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은 분명하고도 확실한 선포예요. 뭐예요? 이미 죽은, 무덤에 장사된 지 나흘이나 되어 썩어가는 나사로가 다시 살아날 거라고 선포하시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다시 살아날 거라고요. 그런데 마르다가 고백하는 건 뭐냐면, 나사로가 마지막 날 부활의 때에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을 내가 안다라는 고백이에요. 지금 말고, 예수님께서 아무리 부르짖어야 나사로는 죽었기 때문에 안 되고, 나중에 수백 년 수천 년이 지나서 정말 마지막 날에 이 땅이 멸망될 그날에 죽은 사람들이 다 부활할 그때에 비로소 나사로가 살아날 것을 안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너의 오빠가 나사로가 살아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려달라고 하나님께 구하면 응답하셔서 다시 살아날 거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정작 마르다는 예수님의 그러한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그래요, 예수님 알아요. 예수님 말씀대로 나사로가 살아날 것을 알아요. 그런데 그게 지금이 아니라 마지막 날이에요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믿음으로 간구하면 응답될 줄로 믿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알고 있는 모든 유대인들이 그러하듯 마지막 날 메시아가 이 땅에 다시 오셔서 모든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날 때 나사로 또한 다시 살아날 것을 내가 알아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마르다가 지금까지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적과 이적을 경험하지 못했습니까? 아니면 예수님을 사랑하지 않았습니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병을 고치는 수많은 기적들을 목격했고요. 예수님을 누구보다도 믿고 신뢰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마르다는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까? 나사로의 죽음이 마르다에게는 해결될 수 없는 너무나 큰 것이기 때문에요. 인간의 지식으로든 경험으로든 어느 어떤 것으로든 그 문제를 해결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는 불가능은 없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모든 생명을 주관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죽음 가운데서 건져주심을 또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유한한 지식이나 경험으로 해결할 수 없는 불가능한 것이 너무나 많지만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실 수 없는 일은 단 한 가지도 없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다시 마르다의 믿음을 확인하세요. 뭐라고 확인하세요? 25절 26절 읽어볼게요. 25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얘기해요. 지금 예수님은 바로 당신이 바로 그 부활의 증거가 되시고 생명의 길로 이끄시는 분이라는 것을 네가 믿느냐라고 물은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죽음에서부터 건짐받고 살아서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을 네가 믿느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하신 그 이 질문의 의미가 뭐냐면, 예수님 자신이 부활의 증거가 되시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로 영접할 때 우리에게는 분명한 부활의 확신과 천국에서의 영원한 삶이 있을 거라는 것을 믿고 있느냐라고 질문하시는 거예요.
또한 마르다에게 있어서는 너는 나를 부활의 구세주로 믿느냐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르다에게 요구하시는 거는요, 부활의 의미나 부활의 정의가 아니라 나사로가 살아날 것을 믿느냐가 아니라 나를 믿느냐라고 물으시는 거예요. 나를 믿냐고요. 23절과 연결해서 생각해 보면 이런 거예요. 네가 나를 믿는다면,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내가 구세주인 것을 믿는다면 네 오라비가 살아날 것도 믿으라는 거예요. 믿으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대답을 안 하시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이 믿는 그 예수님께서 부활이시고 생명이심을 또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인간으로서 해결할 수 없는 가장 큰 문제인 죽음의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님, 그분이 부활의 증거가 되시고 생명이 되신다는 것을 믿으신다면 우리의 삶에 뭐 어떤 문제가 있든 뭘 고민하겠습니까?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더 이상 현실은 문제가 되지 않아요. 우리의 믿음이 쑥쑥 자라갈수록 우리의 현실 또한 그 믿음을 따라서 자라가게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런데요, 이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의 모습을 비춰볼 때 부끄럽지 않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우리도 마르다와 같이 현실의 문제에 부딪힐 때마다 내 지식과 경험으로 예수님의 능력을 제한하고 한계를 설정하잖아요. 정말 믿음이 없다는 것을 절실히 보여주잖아요. 이건 이거 너무 힘들어. 나도 안 되는데 하나님 뭘 어떻게 하시겠어. 기도는 하지만 잘 모르겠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은 분명합니다. 마르다가 27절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도 동일합니다. 27절에서 마르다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같이 읽어볼까요? 이르되 주여 그러하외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을 내가 믿나이다. 아멘. 마르다는요, 나중에 추후에, 나중에 한참 뒤에 베드로가 고백하기보다 훨씬 더 이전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고백해요. 그런데요, 이러한 마르다의 믿음은 그의 신앙의 고백인 건 분명하지만 그의 확신 속에서 나온 고백은 아니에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건 내가 믿어요. 그 믿음은 믿지만, 그 믿음은 있지만 그 믿음이 현실 속에서 나사로를 살리도록 예수님께 간구할 만큼은 안 되었던 거예요.
그의 믿음과 현실에는 그만큼의 간격이 존재하고 있었던 거예요. 경계선이 있었던 거예요. 이 부분에 있어서 저와 여러분도 자유롭지 않은 거죠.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만큼, 그것을 하나님께 간구하고 응답받을 만큼의 믿음이 있냐는 거예요. 만일 마르다에게 진정한 믿음이 있다면 27절에서 이렇게 고백한 마르다는 27절에 와서, 28절에 와서 예수님께 나사로를 살려달라고 부르짖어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그리스도시잖아요. 그러면 나사로를 살려주세요 라고 28절에 부르짖어야 돼요. 그런데 28절에서는 안 그래요. 그의 믿음이 현실을 지배할 만큼 되질 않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께 어떠한 신앙 고백을 하고 있습니까? 그리고 그 신앙 고백이 현실을 지배할 만합니까? 현실에 끌려다니는 게 아니라 우리의 믿음이 현실을 지배해야 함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현실을 생각하다 보면 우리의 믿음은 현실이라는 상자에 갇혀서 그 이상을 넘어설 수가 없어요. 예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은 현실을 뛰어넘는 계획과 현실을 뛰어넘는 생각을 가지고 계십니다. 동의하십니까? 하나님의 능력은 현실을 측량할 수도, 현실로는 측량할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어요. 그러한 하나님을 왜 우리의 현실에 가둬두고 이건 할 수 있죠, 이건 못하죠, 이걸 왜 우리가 가르고 있냐고요. 여러분의 현실은 부정할 수 없는 분명한 현실입니다. 인간의 능력으로 제한되어 있는 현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고백해야 되는 믿음은 그 현실을 뛰어넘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즉, 죽음을 이기시고 승리하신 부활의 예수님을 믿는 그 믿음을 우리가 고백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믿음을 소유하십시오. 그 믿음을 고백하십시오. 그 믿음으로 현실을 지배하십시오. 지금은 현실의 문제가 더욱더 커 보일 수도 있겠지만 우리의 믿음이 현실을 지배하는 순간 우리의 문제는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우리의 고통과 괴로움의 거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기적을 경험하는 도구가 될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 믿음으로 세상에 드러내야 되는 거예요. 마르다가 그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면 마리아에게도 그러한 믿음을 드러냈을 수 있었을 텐데 지금 마르다는 그렇지 않아요.
그래서 마리아에게도 어쩌면 동일한 모습이 보이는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마르다는요, 이제 마리아를 불러내요. 그리고 마리아는 마르다와 같이 사랑하는 가족을 잃은 그 슬픔 가운데 있었지만 예수님께서 오셨다는 말을 듣고 급히 일어나 나갑니다. 여러분, 마리아는 예수님의 사랑 속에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리아가 예수님께 바랐던 것은 나사로의 부활이 아니에요. 그것은 마리아가 역시 전혀 기대할 수 없던 현실의 장벽이에요. 마리아는 단지 예수님의 위로와 그 안에서 누릴 수 있는 평안을 소망해요. 그래서 32절에서 마리아는 이렇게 고백하는 거예요. 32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마리아가 예수 계신 곳에 가서 배웠고 그 발 앞에 엎드려 이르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하더라. 아멘. 마리아 또한 언니 마르다와 다르지 않아요. 예수님의 병 고치시는 능력을 알았지만 그 이상의 것, 죽은 자를 살려내실 만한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질 못해요. 이미 죽어버려서 사람의 능력밖에 문제가 생겨버린 지금 예수님께서 오셔도 어떻게 할 수 없을 거라고 생각한 마리아는 그냥 위로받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이 여기 계셨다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않았을 거예요. 그런데 이제 죽었어요. 예수님, 내가 당신 발 앞에 엎드렸으니까 나를 위로해 주세요. 나를 위로해 주세요. 당신의 평안을 내게 주세요. 지금 마리아 또한 그의 믿음이 현실을 지배하지 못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믿지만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리실 것에 대해서는 믿지 못하는 거예요. 아니, 어쩌면 상상도 못하겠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의 능력을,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심을 우리의 지식과 경험의 잣대로 정하지 마십시오. 어떤 것은 할 수 있고 어떤 것은 할 수 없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으로 현실을 지배하십시오. 믿음 따로 현실 따로가 아니라 우리의 현실에 영향을 주고 현실을 끌고 나아가는 바른 믿음을 가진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믿음에 하나님께서는 상상할 수 없는 기적을 베푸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현실과 믿음 사이에서 우리는 현실에 지배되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지배하며 살아가야 돼요. 믿음에 목숨을 걸고 현실을 지배하며 그 속에서 우리의 분명한 믿음을 드러내십시오. 우리에게 그런 믿음이 있다면 현실은 반드시 우리 앞에 무릎을 꿇고 우리의 손에서 우리가 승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믿음은 현실을 정복하며 다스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현실을 놓고 기도하십시오.
혹 어떤 문제가 우리의 경험이나 지식으로는 결코 해결될 수 없는 엄청난 것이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해결할 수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영광 돌리게 하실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신 것처럼요. 예수님께서 나사로를 살리셨던 그 이유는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였습니다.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으십시오. 이 땅에 우리의 죄를 위하여 구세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시길 바랍니다. 죽음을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십시오. 저와 여러분의 믿음이 이 현실 속에서 온전히 드러나며 그 믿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갈 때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현실을 이기고 넘어서는 기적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지식으로 경험으로 이해되지 않는다고 할지라도요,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기대하며 믿으십시오. 바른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현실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